펼쳐진 책 프롤로그, 5년의 연구와 실전 경험을 담아 저는 지난 3년 동안 혈자리와 경락에 대해 깊이 연구하고 실전에서 활용해왔습니다. 또한 이 책을 만들기 위해 총 5년 동안의 연구와 공부를 진행하며 혈자리에 대한 깊은 이해를 쌓아왔습니다. 그 과정에서 혈자리는 단순히 몸의 지점이 아니라 몸의 에너지와 기운이 흐르는 중요한 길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이 책은 제가 실전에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혈자리를 직접 사용하고 그 효과를 증명하면서 작성한 결과물입니다. 또한 기존 한의학 이론을 현대적이고 과학적인 관점에서 다시 정리하고 해석하여 일반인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. 핀 이 책을 만든 이유. 키캡 1 5년간의 연구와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체계적인 자료 제공. 이 책은 제가 3년간 혈자리를 실전에서 활용하고 5년간 연구한 결과를 바탕으로 작성된 책입니다.